공화주의에 대해서 아주 포괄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좋은 발표를 하셨습니다. 이제 한 1시간 정도 또 토론을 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그 공화주의라는 그 개념을 통해서 좋은 것을 다 담은 것 같은 느낌은 계속 있어요. 뭐 개인주의라든가 공동체주의도 그건 조금 더 이렇게 분명한 어떤 뭐 이렇게 보이는데, 공화주의라는 뭐 그냥 뭐 여기저기서 다 골고루 갖다 놓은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이게 이제 이념형으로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하고 현실 사회하고가 이제 우리가 또 이렇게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을 텐데, 공화주의 또는 공화국이라는 건 이렇게 현실 사회에서 그 각 공동체의 역사 전개와 더불어 계속 끊임없이 변화하면서 이제 이렇게 제도화도 되고 운영도 되고 그렇지 않을까 생각하고, 뭐 여기 미국하고 프랑스를 말씀하시지만 미국이라는 나라는 뭐 제1공화국이죠. 쭉 뭐 수정헌법 말 부분적인 수정을 하면서 쭉 이제 점증주의적인 변화를 겪어온 거고, 반면에 프랑스는 5공화국 아닙니까? 그냥 굴곡을 거치면서 키웠는데, 보면은 특히 프랑스 같은 경우는 이거는 어떤 그 정치적인 현실 정치적인 어떤 그 권력 간에 뭐 집단 간에 이게 그냥 서로 서로 충돌하면서 공화주의라는 뭐 공화국이라는 뭐 그런 개념이지만은 그 속에서 그냥 서로 밀고 땡기면서 계속 끊임없이 이렇게 변화온 거 아닌가. 현실 과정에서 이념형이라기보다는 그냥 역시 세력 간에 뭐 집단 간에 뭐 서로 이익이 충돌하고 뭐 가치가 충돌하면서 그냥 끊임없이 변화하는. 그렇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어디 있는가 지금? 우리 한국은 어디에 위치해 있는가? 그럼 우리의 지금 공화국은 어떤 모습인가?
제가 첫 문장에 만병통치라고 하는 표현을 썼는데 만병을 고치는 병은 아무 병도 못 고칩니다. <laughs> 이게 원래가.
그래서 저는 만병통치를 믿지 않는데 그 공화주의는 그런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일종의 이게 무기죠. 공화주의라고 하는 게. 그런데 그 무기가 이제 어떻게 건설적으로 사용되냐라고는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존재하는 것을 비판하기 위해서는 대단히 유용한 개념적 도구가 분명해요. 우리가 실제로 공공선이라든지 뭐 시민의식 이런 거 대단히 중요하잖아요. 우리 보면요. 그래서 실제로 그것을 어떻게 정치 제도를 통해서 구현할 것인가라고 하는 상당히 막연합니다. 저도 그걸 느꼈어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현재의 어떤 공화적인 요소를 채택해가지고 제도를 바꾸겠다고 하면 어떻게 바꾸겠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답은 명확하지가 않다. 공동선이라고 하는 개념도 애매한 개념이거든요. 공동선. 그러니까 이걸 저는 구분을 해야 된다고 보는데 public good하고 common good은 틀린 거거든요. 영어석으로는 틀려요. Common good은 공통적인 거고 퍼블릭은 공적인 거란 말이에요. 그 공공선 이렇게 번역도 하기도 하고 공동선이라고 번역을 해요. 그래서 그의 실체가 뭔가, 특히 우리 같이 독재를 경험한 나라들은 계속 떠오르잖아요. 공공선에 외치는 사람들은 되게 독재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정치라고 하는 것도 이제 우리나라는 상당히 힘들긴 합니다만은 가장 이제 어떻게 보면은 설득력이 있다기보다는 대중적인 지지를 얻기 힘들지만 실제 이익은 뭔가 하면은 이익 집단들의 이익 추구를 합리적으로 하는 거거든요. 정치라는 것 자체가. 그럼 대단한 공공을 추구하는 게 아니고.
선생님도 그러시겠지만 <laughs> 저는 공화주의가 매우 못마땅한 입장인데요. 그 못마땅한 것이 이 저기 뭐 전체주의로 흐를 수도 있고 뭐 이 저 좀 이 anachronistic한 옛날 아주 조그마한 소규모 공동체나 적합한 얘기라고 이런 정도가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자유주의를 갖다가 매도하는, 그러니까 왜곡하는 것에 기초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걸 다른 방식으로 이제 좀 비유적으로 설명하면, 예를 들면 선생님 인용하신 프랑스 혁명의 3대 기치를 자유평등 뭐 형제 이렇게 했을 때 이 공화주의자들은 소위 진보 세력이나 사회주의나 뭐 이런 어떤 쪽은 평등을 최우선 가치로 여기고 나머지 거를 이렇게 하는, 자유주의자는 자유를 최우선 가치로 하고 공화주의자는 뭐 형제를 최우선 가치나 혹은 참여나 뭐 이런 걸 이제 한다라고 이렇게 이제 설정을 하는데, 제가 이해하는 자유주의는 안 그렇습니다. 자유를 최우선적으로 하지 않고 그것이 가치의 우선순위가 다양할 수 있다라는 걸 갖다 인정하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자유주의 사회 내에서는 그 3대 가치를 서로 우선순위를 다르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 당연히 그리고 그 세 가지 가치를 갖다 다 인정을 하죠. 그러니까 이 공화주의적 비판이 별로 이 설득력이 없는 게, 그럼 뭐 우리가 그러면 애국에 대해서 교육을 안 시키냐? 아, 다 시키고 있거든요. 애국심 고취하고 무슨 뭐 미국 같으면은 저 몇십 년 전에 죽은 사람들 유해도 발굴해 가지고 그 뭐 가져오기 위해서 온갖 비용을 다 치르고, 우리도 역시 비슷한 노력을 하고요. 그래서 실제로 마이클 샌델이 주장하는 공동체주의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저는 맨날 드는 생각이, 그래서 어쩌란 얘기야. 그 뭐가 이상이 다르면은 실질적으로 어떤 정책 제안이 달라야 되잖아요. 그러면 뭐 정말 재산 나눠 갖자는 얘기인지. 근데 그런 얘기 전혀 안 하거든요. 그냥 계속 뭔가 우리가 같이 뭐 공동체 일원이 돼서 열심히 참여해서 공동선을 뭐 어쩌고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냥 선전선동일 뿐이지 자기가 정책적으로 그래서 미국의 헌법을 바꾸자는 얘기 안 하거든요. 모델 구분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좀 의문이 들어서 여쭤보는데, 지금 밑에 이렇게 쭉 나열한 특징들이 있잖아요. Key features 이렇게 돼 있는 것들. 근데 거기에 그 개발 공화주의에 보면은 꼭 저기 개발 공화주의의 첫 번째 key feature가 Division of Legislative and Executive Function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권력 분점 같은 것, 견제와 균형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런데 그 밑에 무슨 executive를 갖다가 선거에서 뽑는다든지 뭐 혹은 추첨을 통해서 뽑는다든지 이런 얘기들도 있고. 근데 저는 이런 거는 그 protective republicanism에 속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 첫 번째 이 개발 이제 republicanism이 루소라든지 뭐 샌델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 같고, 근데 그 사람들이 자기 목적을 갖다 잘 이루려 그러면 이런 뭐 견제 균형하는 방식이 정치 체제에 들어오면은 대단히 반목적 지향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일하는데 굉장히 불편하고 서로 이견이 있는 그러니까 이 견제와 균형은 전형적인 자유주의자들의 정치 체제라서 왜 이렇게 분류를 했는지 잘 몰라서 여쭤봅니다.
이거는 이제 이해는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 고전적 공화주의에서 입법 기능하고 집행 기능을 분리한 것은 현대 삼권 분립, 몽테스키유의 삼권 분립하고는 좀 다른 개념이라고 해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
공화주의라는 개념이 정치 이데올로기로서는 사실 분명하게 개념이 서지는 않고, 한 가지 의문이 들었다면 저는 그 최근에 조너선 하이트라는 학자가, 미국 학자가 도덕 철학자이기도 하지만 정치 이데올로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인간의 본성이 토대를 하고 있는 그 도덕성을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는 결속 도덕이라고 하고 하나는 개인화 도덕이라고 합니다. 타고난 본성이라는 거죠. 저는 이게 그 정치 이데올로기가 아니라 하나의 개인의 경향성이라고 본다면, 여기 싱어가 마지막에 했던 교수님이 말씀해 주셨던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것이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가치가 자유주의나 공화주의가 균형을 이루어야 되는 건 분명히 맞는데 치우쳤을 때 변해야 됐을 때 변할 수 있는 것인가라는 의문이 좀 생겼습니다.
이게 두 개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닌가 싶어요. 기질적으로 만약 그렇다라고 하면은 자유주의적인 어떤 결속형이 있고 개인형이 있으면은 그래서 정권교체가 자꾸 활발하게 일어나고 이런 속에서 어떤 조화가 일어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한반도 통일에 도움되는 이 부분에 관해서 7페이지에 현대공화주의가 유럽연합의 탄생에 도움, 한반도 통일에 도움이 될 수 있다 question mark를 붙여놓으셨는데, 저는 자유를 몇천 년, 몇만 년 동안에 이루어진 이 자유다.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자유의 단점이 자유가 생기니까 살아가는 방법이 이제 경쟁을 통해서 살아가야 되는 그런 이제 숙명이 놓여졌고, 또 그 경쟁에서 이긴 사람과 진 사람들의 문제가 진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복지 정책으로 어떻게 그 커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사회적 합의만 이루려면은. 근데 경쟁에서 이긴 사람들의 횡포 이런 부분을 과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아주 깊은 문제도 사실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지만 그런 문제들을 원천적으로 없애기 위해서 자유를 없애면서 회귀하는 그까지도 우리가 가끔씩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보이는데, 우리가 그것을 참 경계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 공화주의 핵심 가치를 선생님이 7가지를 들었잖아요. 자유, 평등, 공동선, 법치, 시민윤리, 혼합, 정, 참여. 그 7가지가 중요하긴 하지만 이것이 하나의 어떤 그 권력을 행사하는 하나의 그 정치 체제로서의 공화주의가 이 권력의 그 부분, 그 권력의 부분이 여기 빠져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근데 만약 이게 없으면 저 아나키스트들은 이 권력을 인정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어떤 대로 또 해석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또 자유와 법을 인정하지 않으면은 결국은 전체주의로 이렇게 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왜 권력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laughs> 생각이 되는데, 그래서 뭐 일반적인 정의를 보면은 공화주의라는 것은 자유와 법을 수반하는 권력을 실현하는 뭐 그런 정치 체제, 정치 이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권력이라는 부분이 이제 생략돼 있어서 좀 그게 여쭙고 싶고요.
대개 자유주의적 관점이나 아나키스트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국가 권력의 핵심은 강제예요. 그리고 개인은 자율성입니다. 그래서 두 개가 항상 상치되는 거예요. 공화주의자들이 얘기하는 거는 이거를 대립적으로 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민주공화국을 구성하고 있는 소규모의 우리 대한민국 공화국보다는 작은 뭐 노조공화국도 있고 또 무슨 공화국도 무슨 공화국도 이렇게 여러 공화국이 겉으로 드러나 있지는 않지만 있을 수밖에 없지 않느냐. 공화국의 성격상 공화국의 그 민은 그 공화국의 공동선을 같이 하는 민이어야 하는데 형제애를 갖고 공화국이 관용을 갖고 있는 공화국, 그런 나라가 국력을 갖는 공화국이 되지 않을까.
그다음에 이제 이게 이 공동체라는 게 항시 문제가 되는 건 우리가 공인이냐 사인이냐. 이게 사회가 원시사회에서 거대사회로 바뀌면서 공인과 사인 구별이 참 모호하게 돼버렸습니다. 아까 세금 문제가 나왔는데 세금을 통해서 월급을 받는 사람은 공인이라고 그러고, 그런데 요새는 미디어 때문에 공공 미디어, 예를 들면 KBS에서 출연해서 돈을 받으면 그건 세금을 받는 거냐? 출연료를 받았다면 그건 세금에서 나온 거냐? 아니면 어디서 나온 거냐? 이렇게 물었을 때 그거 참 애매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공인과 사인을 어떻게 구별할 거냐가 우선시 돼야 되지 않냐.
자유와 평등이 서로 갈등을 이제 그 충돌을 일으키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공공성, 투명성이 왼쪽에 어떤 중요한 가치로 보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또 이제 개인 재산권이 있는데 균형과 조화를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야 할 것인지 이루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뭐 사실은 이제 국가 혹은 언론 권력이 워낙에 커서 이제 균형을 못 잡고 말았습니다만, 이게 그 공공성, 투명성도 정말 하나의 가치인 것처럼 보입니다. 공공성, 투명성을 어느 정도 확보해야 되겠다, 그 중요한 가치로 보이고, 그러나 또 다른 한편으로는 개인 재산권도 일정 부분 인정되어야 하겠다. 그래서 이 균형을 어떻게 이루어야 될 것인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아까 그 우리 발표자 선생님께서 아파트 말씀하시면서 이제 사라진 골목이 사라졌다 말씀하세요. 그래서 그 대목을 듣고 난 다음에 제가 한겨레 신문 기자 가운데 조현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양반이 이제 그 우리는 다르게 살기로 했다라는 책을 썼어요. 그래서 상당한 반향도 일으키고 이제 곳곳에 불려다니면서 강연을 하시는 분인데, 이게 이제 국가 공동체에 있지만 그러나 가능한 모든 그 아랫부분에서 공동체를 좀 정말로 다르게 사는 방식으로 그 현장을 찾아가면서 이제 찾아다니면서 그 책에 많이 담은 거예요. 그 중에 한 사례가 뭐 어느 목사님이 서울에 있는 어떤 목사님이 교회인데 예를 들면 이제 신도들이 한 100명이에요. 그러면 일정 어떤 때에 100명 전부가 다 해외 여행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이제 그 범위 내에서는 상당한 정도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정이든지 나누는 그 현장을 소개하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는 재산 공유는 아닌 거예요. 그래서 서로 이제 합의한 정도만큼만 공동체를 이뤄 나가는 이제 그걸 보고 아, 이것도 참 좋은 아이디어다, 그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게 이제 굉장히 다양한 층위에서 이루어지는 이제 그걸 리포트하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뭐 그거가 자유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나는 생각이 들어요. 개인의 선택으로 국가에서 강제하지 않고. 그래서 철저하게 자유주의 사회는 반자유주의적인 사회도 용인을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인권만 침해 안 한다고 하면은 자본주의 사회의 특성이기도 하고, 예를 들면은 소로가 반자본주의자로 많이 얘기가 되지만은 자본주의 시장경제 안에서 소로서 포용한 거예요. 자유주의 사회니까 소로 같은 사람들. 그래서 저는 뭐 그런 의미에서 서브 공동체를 많이 만들어서 다른 방식으로 살겠다라고 하는 거는 그게 남한에서만 가능한 거죠. <laughs> 북한에서는 불가능한. 그리고 자유주의에서 상승되는 걸 보지 않고요. 그 명백한 공동선은 있는 것 같아요. 자유주의 사회에서. 그거 뭔가 하면 국방이에요. 국방. 이거는 공동선이에요. 이거는 국가가 보장해 주는 거예요. 개인 차원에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국방 가장 중요한 그 공동선에 해당되는 거로 볼 수가 있고, 마키아벨리도 똑같았어요. 나라 공격당하고 하니까 좋은 정치제도와 군사제도를 갖춰야 된다고 그랬어요. 마키아벨리가. 군사제도. 이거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이걸 뭐 독립적으로 좀 현존할 수가 없어요. 자주국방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연합회 동맹 형태로 하고 있는데, 이거를 자꾸 흔드는 거는 좀 사람들을 불안하게 한다는 생각이 들고.
공화주의 여기 순서가 여기 우선순위를 염두에 두고 이렇게 해둔 건지 아니면 그만 랜덤하게 이렇게 정리한 건지 그게 좀 의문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은 물론 여기 이제 간섭받지 않을 자유하고 이제 이 공화주의에서 이야기하는 지배받지 않을 자유를 이렇게 구분은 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화주의가 최고의 가치가 자유라고 할 수 있겠는가 말이지. 그래서 여기 이제 적어도 공공선과 법치 이런 것들이 제일 그 앞부분으로 가야 되는 그런 그 공화주의 핵심 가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는 공공선하고 시민윤리를 많이 얘기합니다. 예, 이제 그건 어떻게 보면은 공화주의의 가장 특징적인 요소가 되는데, 여기서 자유가 첫 번째로 나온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제 일반적인 것보다 학문적인 논의에서 이 페티시 이거를 마키아벨리를 재해석하면서 낸 개념이거든요. 비지배 자유라고 하는 말은. 그래서 자유주의의 자유와 비지배 자유를 구분해서 자유주의자들의 자유 개념이 적합하지 않다. 자유를 보장 못한다라고 하는 얘기를 해서 학문적으로는 이게 대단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정치 철학적으로는. 그리고 자유라고 하는 건 대단히 애매한 개념이에요. 막시스 자유 얘기하거든요. 보수주의자들 자유 얘기하고. 다만 그 자유라고 하는 말 속에 채워지는 내용이 틀려서 그런 거죠. 그리고 우리가 흔히 일반적으로 이 얘기하는 자유는 국가로부터 사회로부터 간섭을 하지 안 받는 거다. 이게 소극적 자유 아니에요. 이사야 벌린이 나는 이 얘기한.
그 공화당은 주로 이제 보수주의자들이, 민주당은 좀 진보적인 그런 걸로 좀 분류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런 현 그 미국 정치 판도가 공화주의가 추구하는 그 보수 색깔하고 그런 연관이 잘 맞는, 공화주의로 나가면은 정치 세계에서는 보수주의로 나가야 됩니까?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왜 그런가 하면은 샌달은 지금 미국 정치 지형에서 민주당이나 공화당이나 똑같이 다 자유주의 정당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말하는 공동체 내지는 시민적 공화주의 정부는 아니다. 이렇게 지금 샌달은 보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뭐 그 중에 이제 더 비판하는 거는 공화당 정책을 비판하죠. 레이건하고 뭐 이런 사람들을. 그래서 미국 전통에서 공화주의적 요소가 자꾸 이제 공공철학으로서 사라졌다. 특히 60년대를 기점으로 해서 많이 사라졌다. 이런 얘기를 지금 샌델을 하고 있어요.
이제 뭐 민주공화국이다. 민주 또 로마 시대에 그 귀족 공화정이다. 이런 것도 우리가 쉽게 이제 친숙하지만은 샌델이 말하는 시민공화주의다는 시민 그 무슨 의미를 그게 내포하고 있는 거죠?
뭐라고 할까요? 시민 정신이 앞세우는 공화국 이런 뜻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시민을 시민적 덕성을 가진 사람들이 정치에 참여하고 국가의 운명을 갖고 나가는 시민 중심의 어떤.